상체 올리고, 상체 올리고, 그렇죠. 화칠 때는요, 라켓, 여기 중요하신 게요. 여기서 이 팔이 떨어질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해서, 한 이 정도, 여기 붙을랑 말랑 정도 잡고, 겨드랑이 가깝게 잡으신 다음에, 그냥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몸. 지금 굉장히 힘든 거예요, 화가. 여기 들고 그냥 이렇게 치시면, 허리 약간만 숙이시고. 그걸 잘 하셔야죠. 지금 드라이브 할 때 너무 많이 펴지시는 거 있잖아요. 이 팔이 항상 이 각도에서, 그러니까 이 정도 각도에서 여기서 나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셔야 되는데 이게 펴요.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팔 올리고. 좀만 더 붙이세요. 네. 봐봐. 그래요. 네. 그렇죠. 지금 하실 때, 드라이브 할 때 볼이 너무 멀고 팔이 많이 펴져 있잖아요, 계속. 그거를 드라이브 할 때 이걸 잡고 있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화 칠 때부터 이걸 잡고 계시면 돼요. 이걸 잡고 계시다가 그 다음에 저 얘기 다 해야죠. 가까이 잡으면 그냥 치고, 멀리 가는 거는 돌려서 치고, 찬스볼은 더 크게 돌려도 돼요. 그러니까 요 라인에서 내가 세게 칠 건지, 시간이 없어서 그냥 칠 건지. 펴 있으면 아무것도 안 드세요.
4, 40초 정도를 일단 접어.
예, 그러시면 좋아요. 예. 지금 많이 붙잡고 있으시는 것 같죠? 불편할 정도로. 네, 영상 확인해 보시면은 많이 붙잡고 있는 느낌이 나요. 네.
확실히 근데 좀 볼 잘 돌아가네요, 이게.
네, 그렇죠.
잘 돌아가요.
당연하죠. 예, 예, 예. 몸이 확실히 이게, 안녕하세요. 이걸 잡고 있으시면 몸 돌리기가 쉽죠. 근데 이게 펴져 있으면 안 돌아가요, 잘.
네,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전에부터
네.
그리고 이게 뭐래 제일 궁극적인 건 일단은 이제 불규칙적인 상황이 많으니까 이제 깨실 때 게임 이제 할 때 운영할 때 이제 스윙을 하고 나서 이제 그대로 오는 것 같은 걸 하는 게 이제 약간 이제 습관적으로 약간 얘기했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여기서 이제 갑자기 빠질 때, 예, 그리고 수비 갑자기 이제 이렇게 예상을 했다가 빠질 때 자꾸 이런 식으로 스윙이 나간다거나 막 오면은 이렇게 빼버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간다 그런 사람이 많았었거든요.
아, 예, 예. 팔이 펴지죠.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말씀 잘하신 게 전환을 해도요. 이렇게 전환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펴 있는 상태면은요, 전환이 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팔 때문에 자꾸 이렇게 되거나 밀리거나 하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 예. 거의 그런 경우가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뭐 좀 빨리 오는 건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 반사적으로 이쪽으로 많이 빠지면 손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최대한 얘를 좀 잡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잡아놨다가 이제 칠 때 몸이 다리가 살짝 가주면서 팔이 그때 딱 펴지시면 되는데 이미 하다가 볼 간다 해서 펴버리니까 자꾸
좀 짧아요, 또 거리도.
그럼 중심이 안 맞는 거죠.
거리도 짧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래요. 이거 요 팔 올리나 뭐 요만큼 올리나 이렇게 펴져 있나 뭔 차이지? 뭐 드라이브가 더 잘 걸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아니 이렇게 잡는 거랑 이렇게 있는 거랑 뭐 별 차이 있나? 그냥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이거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다 틀리는 거를 모르시는 거예요.
약간
네. 그렇죠. 이제 드라이브 해보세요. 좀 먼 느낌 덜 나실 거예요. 붙이고 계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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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안정감 있으시죠?
네, 약간 좀
몸도 좀 더 잘 돌아가고.
확실히
그러니까 피시면, 지금 이게, 잡으세요. 피신 상태면 잡으세요. 약간 이런 느낌 나거든요. 피시면.
예,
근데 너무 가까이 잡으시면 약간 돌리는 게 좀 수월하죠.
예.
중심 쓰는 것도 수월하고. 힘이 그 텀으로 너무 많이 밀렸어요. 게임할 때.
그러니까
팔이 펴져 있어요. 라인 잡고. 네. 그리고 느낌이 약간 스윙이 이러면 너무 작아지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잖아요. 지금 작지는 않으세요? 뭐 큰 것도 아니지만. 또, 그렇죠.
오, 나이스. 혹시 덜 밀리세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좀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여유가, 네.
다음 볼 때 여유가 조금 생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랠리 동작에서는 이렇게 이 정도만 박자감 가지고 하시면 좋고요. 예를 들어 찬스볼이 붙이고 있으시다가 볼이 좀 떠요. 그러면 보고 있으면 다 박자 맞췄다가 뜨면 팔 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선수들 이렇게 하는 거. 손 날라오면 이렇게 붙여놨다가 이렇게 크게 돌리는 거예요.
네.
그럼 크게 돌리는 거예요. 어차피 이거 약간 가까이 잡아야 돼요. 어차피. 근데 볼 오는데 이렇게 칠 수는 없으시니까. 나이스. 나이스. 괜찮으세요?
조금씩 조금씩 이제 뭔가 좀 맞는 느낌인데 아직 지나면 나가면 <laughs>
네. 그렇죠. 님 지금 그럼 이 팔 라인에서 지금 중심이 조금 커요. 아직도 사실 이렇게. 근데 지금 팔이 잘 버텨주니까 안 밀리고 치시는 거예요. 근데 게임 때는 얘가 조금 잘 이게 다 간격이 좋아도 또 너무 자세가 무너지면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얘를 끝까지 지금도 약간 무너지는데 팔로 잘 돌리니까 중심을 좀 써주시는데 왼발만 안 무너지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약간 버티고 있으셔도 돼요. 그래서 반동만, 양쪽 반동만 주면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쳐주시면 이제 뭐 거의 밀릴 일은 거의 없으시죠. 제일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
예, 그게
이렇게 하는 거랑 밀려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제일 많이 나오죠. 근데 그 두 가지만 가지고도 게임할 때 확실히 밀리거나 이게 떨어지거나 이런 거 조금 방지할 수 있죠. 다리 버티세요. 다리 왼다리 죽이시면 안 돼요. 지금 중심, 팔 때문에 밀리시는 게 아니라 중심 때문에 자꾸 밀리는 거예요. 최대한 중심 버티셔야 돼요. 그럼 팔 그렇게 잡은 다음에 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카트볼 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그냥 여기 서서 우선 해보세요. 팔 갖고 잡고.
네. 그렇지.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시간이, 자, 이 상태에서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내렸다가 여기서 팔을 약간 더 길게 뻗으시는 거고, 여기다가 볼이 뭐 예상치 못하게 오거나 볼이 좀 빨리 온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가시는 거예요.
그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약간 빨리 뛰는 길게 뻗는 볼, 약간 커트 많이 시켜서 길게 오는 볼은 확실히 박자 맞추기 힘들어요.
어렵죠, 맞아요. 네. 어렵죠. 그렇죠. 박자 맞추기 힘들어요. 근데 그 박자는 내가 빨리 움직여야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맞아요. 박자를. 내가 몸이 빠르다고 자세가 기가 막히게 좋다고 해서 맞춰지시는 게 아니에요. 박자는. 박자를 그냥 카트 한번 해보세요. 카트 하시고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카트 한번 하시고 걸어보세요. 드라이브. 네. 이렇게 밀리시죠? 네. 그렇죠. 좀 밀리는 느낌 나시죠? 그거는 내가 빨리 움직이고 이게 아니고요. 예측을 하셔야 돼. 카트 하시고 지금 이거 주잖아요. 그러면 이미 상대방이 카트를 치기 전이랑 요 칠 때 있죠. 요 속력을 보셔야 돼. 요 속력. 그러니까 시선을 여기다 두신 다음에 볼이, 카트볼이 맞아서 여기서 날아가는 속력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예측이라는 게 되잖아요. 상대방이 이렇게 카트를 쭉 밀으면, 상대방이 카트를 되게 강하게 하네? 그러면은 여기서 예를 들어 여기서 하면은 볼이 좀 빨리 간다는 걸 인식만 하시고 미리 돌릴 타이밍을 만드셔야지. 근데 이거를 다, 내가 몸이 늦어. 중심을 내가 못 돌리는 것 같아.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문제는 본인한테 이게 내 몸이 잘못해서 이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카트 하시고 나서 이쪽 탁구대를 그냥 싹 다 보셔야 돼요. 얘가 카트를 힘있게 하려고 하는 제스처라든지 힘을 주는 제스처 이런 걸 체크하셔서 여기서 가는 걸 보시면 미리 그러니까 시선이, 자, 보세요. 시선이 중요하신데 제 눈 한번 보세요. 시선이요. 준비하시잖아요. 그러면 잘 보세요. 시선이 이렇게 떨어지시면 안 돼. 저기 안 보이잖아요.
여기 잠깐 봤다가 이렇게 여기를 보시는 게 아니고 시선을 저를 계속 보시는 거야. 그러다가 저기서 치기 전에 치는 거 다 보고 방향 보고 볼이 지금 빨리 오나 천천히 오나까지 확인 체크 다 하시고 싹 다 본 다음에 볼이 네트 넘어오는 것까지 체크하면서 몸을 가까이. 그래서 이쪽 탁구대는 진짜 잠깐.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어렵죠. 해보세요. 초점이 여기가 있죠. <laughs> 여기 있죠.
여기 계속 있어요. 이것만 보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 뭐 초점이 이렇게 시선이 저 탁구대 저기 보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은 잠깐 보셨다가 계속 이렇게 못 보는 거야. 그렇지. 여기 보세요. 못 보시죠. 계속 보셔야 돼요. 지금 좀 보이셨어요? 그렇죠. 지금 왜 노타치 먹으셨는지 모르시죠? 이미 볼이 주시잖아요. 그럼 볼이 지금 뜨는 게요. 잘 보세요. 볼은 여기서 떠요. 여기서. 볼은 여기서 뜨지 낮게 가다 뜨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보고 계셨으면 볼이 잘 보세요. 뜨는 거 보이시잖아요. 그러면 제스처가 틀려야 돼요. 보고 있는데 볼이 떠와. 그러면 떠오네 하면서 볼이 떠오니까는 잡고 이 큰 자세가 나오셔야 돼요. 미리 여기서 이미. 근데 여기 안 보시니까는 지금 하다 또 잠깐 보고 여기 보니까 갑자기 볼이 이런 느낌 나시죠? 계속 이런 느낌 나시죠? 지금 좀 보시네요. 더 보세요 여기. 자, 지금은 이제 타이밍 이렇게 잡으시죠. 아까는 안 잡히죠 아예. 그냥 나한테 갑자기 뜬 볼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당연히 내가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볼이 떠요. 그럼 치기 어렵죠. 근데 지금은 저기서 보시면 날라오는 거 보시면 제스처가 틀려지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더 보시고, 그렇죠. 박자가 이제, 그렇죠. 천천히 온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볼 세네 개 치시면서 다 틀리게 치셨죠? 마지막 거는 한 번 더 뛰고 쳤다가, 또 처음 거는 잡아서 쳤다가, 또 그냥은 빨리 쳤다가. 그러니까 매번 볼이 똑같은 속력, 똑같은 코스, 박자로 올 수가 없으세요. 그걸 본인이 일일이 다 맞추셔야 되는데 여기를 안 보면 안 맞아요, 어차피. 근데 다 모르는 분들은 아, 내가 무릎을 더 안 낮췄어. 아, 내가 몸이 느려서 그래, 난. 이렇게 생각하시면 치시기 엄청 힘들죠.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지금 잡으세요. 야, 백스윙은 어디까지 막 몇 센치로 어디 각을 내리고, 뭐 몸은 어느 정도에서 다리를 잡고. 그거는 탁구 시작할 때 배우셔야지. <laughs> 지금 탁구 4, 5, 4, 5년, 5, 6년 치고 게임하고 계신데 무슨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런 거는 진짜 지금도 다 틀리게 치셨잖아요. 그런 거를 인식을 뭐 무릎을 어떻게 내리고 이렇게 이거 잡고 이런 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단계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볼.